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을 알려드리는 봉티입니다. 매일 사용하는 공기청정기, 그만큼 먼지들도 많이 쌓이는데요. 청소를 자주 해주면 필터 수명도 길어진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은 공기청정기 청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만나보시죠.
먼저 전원을 꺼주세요. 윗부분 커버부터 분리해 주시고요. 밑에서 위로 올리면 잘 빠지실 겁니다. 다음은 밑부분에 커버를 분리해 주시고요. 나머지 반쪽도 분리하겠습니다. 날개 분리를 위해서 이 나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양쪽에 하나씩 총 두 개가 있습니다. 모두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뚜껑을 열고 날개를 분리해주세요. 청소기로 필터에 붙어있는 먼지를 제거해주세요. 필터를 싸고 있는 거즈를 분리해주세요. 찍찍이로 되어 있어 분리하기 쉬울 겁니다. 이번에는 커버들을 물로 씻어주세요. 물티슈로 닦아주셔도 괜찮습니다. 필터 거즈는 물에 깨끗하게 빨아주세요. 날개는 물티슈로 닦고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주세요.
물기 때문에 녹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바람이 나오는 틈새를 면봉이나 물티슈로 틈새를 꼼꼼히 닦아주세요. 저는 면봉보다 이렇게 나무젓가락에 물티슈를 감아서 닦아줬습니다. 뚜껑을 닫고 다시 전원을 켜주세요. 나사가 없어 뚜껑이 갑자기 열릴 수도 있으니 세워질 때 살짝 잡아주시고요. 세워진 상태로 전기 코드를 잠깐 빼주세요. 뒷부분에 있는 공기순환 틈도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날개 끼우는 기둥홈과 날개 구멍홈이 딱 맞아야 합니다. 잘못 끼우면 고장이 날 수도 있습니다. 금색 고정핀을 끼워주시고요. 나사 두 개를 모두 끼워주세요.
필터에 다 마른 거즈를 입혀주시고요. 바닥 부분 홈과 윗부분 자석에 맞춰 커버를 끼워주세요. 마지막으로 윗부분 커버를 끼워주세요. 프론트라고 적힌 부분이 저 홈 부분에 맞춰 끼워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